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정일 사망 영결식에서 영구차를 호위한 8인방 중 한 명인 리영호 북한군 총참모장 체포 과정에서 벌어진 총격 사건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리영호는 김정은의 고모부 장성택과 혁명가 유자녀 교육기관인 만경대 혁명학원 동문으로 김일성 군사종합대학을 나왔고 2002년 중장 계급을 거쳐 2003년 상장을 달고 요직인 평양방어사령관에 올라 김정일의 두터운 신임을 받은 파워 엘리트였습니다. 2009년 2월 북한군 최고 지휘인 군 총참모장에 승격되면서 급기야 군부 서열 1위, 북한 권력 서열 2인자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 2012년 김정은은 정치국 회의를 열어 리영호를 신변 관계의 명목을 달아 모든 직책에서 전격 해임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후 북한의 모든 내부 자료에는 리영호를 반당 반혁명 분자로 혁명에 준엄한 심판을 받았다는 내용으로 와전됩니다. 북한은 2011년 김정일이 사망한 이후 내부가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어린 김정은의 후계 수업 과정에서 노동당 수장 장성택과 군부 리영호의 알력으로 고위층들 간에도 서로 다른 파벌 싸움의 조짐이 보였습니다. 당시 김정은의 리더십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당이나 군부 관료들은 김정은보다 장성택이나 리영호의 눈치를 보며 줄을 서는 양태를 보였습니다. 이에 격분한 김정은은 이대로라면 나의 신변 안전의 믿음성을 담보하지 못한다. 바늘 떨어지는 소리도 나에게 들릴 수 있게 하라며 인민군 보위 총국과 국가보위성을 압박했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상징적인 인물인 리영호 총참모장을 숙청하지 않고서는 군부 권력을 장악할 수 없다는 판단하에 김정은은 급기야 결심을 내립니다. 그와 갈등을 겪고 있는 최룡해를 시켜 2012년 7월 김정은의 허가 없이 군사 퍼레이드에 참가한 군부대를 마음대로 움직였다는 자료를 준비시킵니다. 이어 김정은은 호위사령부 한 개 대대를 야밤에 리영호의 집을 습격하도록 지시합니다. 리영호의 저택에 근무하는 총참모부 한 개 중대 병력이 존재했습니다. 감히 누가 나를 체포하려고 달려드는가 라는 리영호의 외침에 병력 간 총격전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1시간 동안의 교전 끝에 수족 열세인 저택 방어부대는 전멸되었고 리영호는 부상을 입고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실제 북한 방송에서는 어느 한 부대 일꾼들은 반당 반혁명 분자 리형호 놈의 직권에 눌리어 그놈이 내리먹이는 요구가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사상과 의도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유부단하고 맹종맹동하게 처신해 인민군대에 막대한 피해를 주었다. 인민군대는 머리 위에서 벼락이 떨어지고 발 밑에서 폭탄이 터져도 최고사령관이 결론하기 전에는 자기 위치를 이탈할 권리가 없다라는 내용으로 그의 숙청을 알립니다. 북한 권력에서 반짝별로 떠올랐던 리영호는 결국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그와 관련된 자들 역시 김정은의 철퇴를 맞게 됩니다. 북한사건파일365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